안녕하세요, 멀더끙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선 에이치티엠엘 명세의 기준에 따라 탐색을 위한 컨텐츠라면 앵커 요소를, 링크 이동이 아닌 어떤 액션을 trigging하기 위한 컨트롤이라면 버튼 요소를 선택하도록 합니다. 혹시나 이건 semantic에 대한 부분이지 접근성에 대한 부분은 아니지 않나 라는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에이치티엠엘 명세에 따르면 의미론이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스크린 리더와 같은 보조기기에서 의미를 전달하고 빠른 탐색을 사용하는 데 중요한 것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치티엠엘 명세 중 semantic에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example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시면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Semantic은 단순히 웹 표준에 국한된 영역이 아니라 접근성에도 많은 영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주의를 기울여서 마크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크린 리더로 낭독한 것을 통해서 보았을 때에는 앵커 요소는 요소가 가진 textual contents와 링크라는 정보를 전달해주기 때문에 만일 요소를 활성화했을 때 다른 페이지나 페이지의 어떤 부분으로 탐색하는 기능을 한다면 앵커 요소를 사용하고 hyper reference 값이 없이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이동시키는 것은 지양해야 하며 textual contents를 가지도록 마크업을 해야 합니다. 버튼 요소는 요소가 가진 textual contents와 버튼이라는 정보를 전달해주기 때문에 만일 요소를 활성화했을 때 탐색이 아닌 어떤 기능을 동작시켜야 한다면 버튼 요소를 사용하고 span, 이미지 요소 등으로 그것이 버튼을 쓴 것과 시각적으로 동일한 동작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버튼을 대체시키는 것을 지양해야 하며 textual contents를 가지도록 마크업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앵커로 버튼을 만들든 버튼으로 앵커 기능을 만들든 그것이 이렇게까지 구별해서 사용해야 하느냐라고 반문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Span이나 이미지 요소를 사용하고 tabindex를 넣어서 포커스를 가게만 해주면 사용하는데 문제 없지 않느냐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일 그렇게 묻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는 아니요, 문제가 있을 겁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우리 시각에서는 오랫동안 익숙해온 형태이고 오랫동안 학습이 되어져 왔기 때문에 나의 기준에서 다른 사람들도 다 나와 같이 이해하고 사용할 것이다 라는 암묵적인 가정 속에서 개발을 하지 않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개발자들 사이에서 오래전부터 내려온 명언이 하나 있죠. 자기가 짠 코드에서 버그를 찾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고 자기가 짠 코드에 버그가 없다고 생각할 때에는 더욱 그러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슷한 맥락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한 가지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쩌면 이 영상은 이미 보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보여드리려고 하는 영상에서는 장애를 가진 분이 단 한 분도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장애를 겪게 되는 상황을 보시게 될 겁니다.
우리 기계에서는 바로 나와보라. 안 들어가. 그 안 하는 대로 가자. 사람이 갖다 주는 대로.
햄버거 뭐, 뭐 시킬 거야?
안 간다니까 뭐, 뭐 시키냐 물어보냐?
이제 점점 사람 있는 데가 없어진다니까, 할머니. 이제 다 기계화 되고 있어.
화면을 터치하는 데 익숙지 않은 노년층들은 이런 곳이 낯설고.
소외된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버스표도 고향 못 내려가신 분들도 있고 그렇게.
진짜 그거는 그래. 내가 오늘 한번 한번 가서 한번 해봐야지. 진짜 우리에 맞지 않는 세상이 돌아온 갑니다요. 이거 어떻게 하냐고. 뭐 시켜?
여기 써 있잖아.
보시는 것처럼 이 영상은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 영상이고요. 패스트푸드점에서 키오스크로 주문을 시도하는 영상입니다.
아, 저 있구나. 이거 보고 이거 누르는 거야? 그, 그, 이거를?
여기 써 있는 대로 해봐.
여기서 누르는 거야? 고기는 어디 있어? 주문하시려면 터치하세요.
응, 응.
응.
해봐.
아,
뭐 할 거야?
이거 할까?
뭐라 써 있어?
포장해서.
응.
이거는 뭐야? 이 속에 들어가고 뭘 안 보이네. 어머, 어쨌거나. 아, 모르겠네. 오리뽕뽕하네. 몰라, 나 가만히 손 댔는데 넘어가 버리네.
저기 뭐였는데?
봉다리 했었어.
그럼 그거는 포장해서 먹는 거잖아.
음,
위에 이전 눌러봐.
손도 안다.
다시 눌러봐.
이거 몇 분이 이제. 아, 무서워.
뭐 먹을 거야?
이거 먹을래. 몰라. 고기 아니야? 불고기 어디가 있어? 글씨 안 보여. 불고기 어디가 있어? 불고기 안 보여.
또 취소되었어. 아니요. 야. 너 불고기 보이냐?
안 보여. 여기 없나 봐.
이것도 이거, 이거 보면 세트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러면 이대로 나오는 거야?
가운데 거 눌러. 또 없어졌어. 할머니.
누가 이런 집 끓여놨어?
뭐라고?
누가 이런 집 끓여놨어?
또 선택하래.
아, 지겨워. 응.
음료수는 뭐 먹을 거야?
이거 먹을래. 콜라 같은 거, 거의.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박막례 할머니는 어떠한 장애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키오스크를 앞에 두었을 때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연출이 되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의 다수는 저 키오스크를 조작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접근성의 poor 개념 중에는 understandable, 즉 이해 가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user interface의 조작뿐만 아니라 정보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영상 속에서 할머니는 장애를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understandable의 문제를 만나게 되고 결국 키오스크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장애를 겪게 됩니다.
이게 할머니가 주문한 거야.
이것도 배터리 안 주고 요거 주고 뭐해. 콜라인 줄 알았더니 커피다.
잘못 눌러서?
몰라. 내가 어느 거 이거 아니야.
잘못, 잘못했어.
안 먹어. 진짜 조그만한 거 보이지 않고 진짜. 콜라면 콜라고 커피면 커피고 써놔야 되는데 막 그림 보고 시키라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거 아냐? 콜라인지 커피인지? 난 이거 가지고 오라고 불러야 돼. 뭐 글쎄 나도 가져가라고 그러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야, 먹고 싶어도 못 먹어.
결국은 본인이 원하시지 않은 엉뚱한 메뉴를 드시게 되죠. 이것은 영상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내 생각에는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누가 그 정도 것을 가지고 어려워하느냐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정도의 것을 가지고 어려워하는 사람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죠. 더구나 그 사람이 인지장애나 발달장애, 지적장애 등을 겪는다면 더욱더 어려움을 겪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시사항은 명확해야 하고 구체적이어야 하며 명확한 의미 전달을 위해서는 이러한 사소한 것들조차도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앵커와 버튼에 대해서만 다루어 보았지만 그 외에도 다른 마크업들을 사용함에 있어서 사용자에게 더 명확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도록 어떻게 제공해야 할지를 고민하면서 작성한다면 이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분명 사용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끝으로 다음 영상을 하나 남겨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몸이 네. 피곤해야지, 내 몸이 고단해야지 손님, 손님 입이 즐거워요. 내가 편하면 손님 입이 불쾌하죠.